안녕하세요. 오늘 여주시 재향군인에서 여주시 노인복지관 경로당의 식당에 배식 및 설거지 봉사를 나왔습니다. 네, 지금 안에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께서 다 이제 자리 배치해가지고 이제 봉사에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예, 우선 배식을 이렇게 준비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식사 드신 분들 이제 식판하고 받아서 쪽 식기 반납하는 곳으로 이제 이동하게 됐습니다. 아, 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수고 좀 해주세요.
좋은 날입니다.
네, 이제 식판을 여기다가 반납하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는 이제 설거지 팀들이 안에서 또 이렇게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최고 고생 해주실 분들입니다. 소개 올리겠습니다. 권일영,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종희, 김성동. 예, 오늘 세 분이 아주 땀을 한번 흠뻑 적시고, 여기 또 복미성, 예, 땀 좀 흠뻑 적셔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예, 이제 어르신들께서 점심 식사 드시러 이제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 한 300분에서 한 400분 사이로 이렇게 식사를 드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시네요.
아유, 얼굴이 아주 아름다우시네.
아닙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요.
<laughs> 네, 강정호 사모님께서 또 이렇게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선수가 선수들.
아, 이제 뭐 직업으로 해도 됩니다, 이제.
직업으로
예, 이제 5년 후에 여기 직원 뽑으니까요. 예, 직원으로 채용하겠습니다.
육군에서 35년 설거지도 좀 얘기 좀 해줘.
아, 육군에서 36년 6개월 설거지를 해가지고, 예, 아주 사회 나서도 아주 그냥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릇하고 이제 수저, 젓가락, 예, 이렇게 또 설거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이제 메뉴를 보시면 만둣국이네, 만둣국. 예, 만둣국이 맛있겠네요. 예, 만둣국입니다.
작업이 너무 편해. 그냥 바닥에 놓으면.
네, 안에서 설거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만두 더 줘요? 때문에? 예? 만두 좋아하나 봐.
네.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어. 어우, 좋아.
아유, 만두 4개 받으셨네.
들켰다.
네, 이제 거의들 다 오셔서 네, 식사가 이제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와서 쉬면서 쉬면서 먹죠.
아버님, 여기 사모님.
예. 찍었다 그래, 시장님한테. 시장님 엄청 좋아한다고 나.
하나, 둘, 셋. 네. 네, 이제 식사가 거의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 네, 이것으로 여주향군TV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